이런 정도로 이렇게 비난받아야 될 정도로 그렇게 뭐 중요한 사람인가? 그런 <laughs> 생각도 한편으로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의 기사가 제가 한 말을 제가 한 그대로 듣지 않고 쓴 기사가 대부분이었다고요. 제가 본 기사 중에 전체를 보고 기사를 쓴 거는 딱 하나 봤는데 노컷뉴스의 기사 하나.
예.
그 외에는 다 최초 보도에서 인용된 부분만 이렇게 보고 예, 그렇게 했더라고요.
그럼요. 늘 그렇잖아요. 뭐 저도 나름 그 분야에는 일가견이 있는데 <laughs> 뭐 따다가 어쩌고 하는 거는요.
근데 이제 좀 정리를 하고 갈까요? 말 나온 김에?
예.
괜찮겠어요?
말씀해 주시면 예.
네.
오늘 뭐 대선과 관계가 있는 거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아니, 잘못하다가는 투표용지에 작가님 찍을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명확하게 입장을 밝혀주십시오.
<laughs> 예. 제 이름은 투표용지에 없어요. 없으니까 이제 제 말씀 들어보고 정 마음에 안 드시면 딴 분을 뽑으세요. 제가 그 김어준 씨가 하는 다스뵈이다에 나가서 했던 얘기는 그 김어준 씨가 이렇게 물어봤어요, 저한테. 김문수 후보 부인인 설난영 씨가 뭐 노조는 못생기고 이런 식으로 노동운동가 출신인데 왜 노조를 비하하냐, 노동운동을 비하하느냐.
네.
그다음에 유력한 정당의 대통령 후보 배우자인데 왜 다른 유력한 정당의 후보 배우자를 공개적으로 비방하느냐.
예. 배우자를 처음 보는 일이다.
이런 거는 우리 헌정사, 우리 정치사에서 없었던 일 아니냐 이렇게 물어봐서 도저히 이해가 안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이해가 된다고 제가 이해하는 바를 말씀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제 우선 표현이 좀 거칠었던 거? 그건 제가 잘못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제정신이 아니다 이런 표현은 사실 그 그냥 우리가 보통 입에 붙은 말로 좀 하는 표현이긴 한데 좀 이제 더 점잖고 더 정확한 표현을 썼더라면 그런 비난을 그렇게 많이 받지는 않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 좀 해요. 그건 제가 잘못한 거고요. 그 표현을 고치면 합목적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고 있다 그런 뜻이에요.
예.
제정신이 아니라는 거는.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대통령 후보의 배우자로서 선거운동을 돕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합목적적이라 하면 남편에게 표를 붙여주는 활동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성적이라 하면 선거의 승률을 높이는 활동을 하는 게 그게 합목적적이고 이성적인 언행이잖아요. 근데 지금 설난영 씨가 하는 행동은 노동운동가 출신인데 노조를 비하한다든가 또는 다른 유력 후보의 배우자를 비방한다든가 공개적으로 이런 것들은 남편의 표를 깎는 일이다. 그 얘기를 한 거죠. 근데 이제 제가 그 부부를 옛날에 잘 알았기 때문에 내가 이해하는 바로는 이랬던 것 같다라고 얘기. 거기 이제 우리 기자분들 혹시 보고 계시면 제가 한 말한 영상을 다 보시라고 해. 중간중간 제가 그렇게 붙여놨거든요. 대학생 출신 노동운동가를 만나서 찐 노동자 설난영 씨가 혼인을 했는데 내가 이 남자와 혼인해서 고양되었다라고 설난영 씨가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주체가 예.
라고 제가 말을 했어요. 어떤 노동자가 명문대학, 소위 명문대학 나온 남자하고 혼인을 하면 신분이 상승한다 그렇게 말을 한 게 아니고요. 설난영 씨가 그렇게 느꼈을 거라고 저는 봐요. 제가 그분들과 예전에 젊었을 때 오래 교류한 그런 그에 비춰보면.